시간을 아끼는 최고의 선택. 찐템찾기 연구소와 함께 한 주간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. 빠른 순위 검색과 믿을 수 있는 평점, 그리고 실시간 최저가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
5위입니다. 세련된 디자인과 편리함을 갖춘 엠피온 하이패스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양면 거치형의 C타입 충전, 28% 할인의 기회. 테슬라에도 완벽 호환되는 이 제품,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4위입니다. 태양광 충전 하이패스 단말기 TL-720S 플러스로 편리함을 누려보세요. 테슬라에도 완벽 호환되며 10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. 49,900원에서 44,900원으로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3위입니다. 세련된 펄 블랙 디자인의 아이트로닉스 무선 하이패스 단말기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간편한 자가등록으로 편리하게 사용하고 테슬라에서도 문제없이 호환됩니다. 22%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2위입니다. 테슬라 하이패스 단말기 세트 무선 TL-750 화이트 28% 할인된 가격으로 더욱 편리하게 단말기, 거치대, 태양광 충전 거치대, USB 케이블까지 완벽 구성. 지금 바로 64,610원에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지패스 AP100S 하이패스, 테슬라에도 완벽 호환, 유무선 겸용의 에어포인트까지 24% 할인된 67,470원에 만나보세요.